여기 한국의 혁신적인 도시 설계와 기술력에 깊이 감명받은 건축가가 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수십 년이 걸릴 프로젝트들이 한국에서는 몇 년 만에 완성된다며 감탄하는데요. 과연 어떤 경험을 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의 유명 건축사무소에서 일하고 있는 피에르입니다. 건축계에서 15년 경력을 쌓았지만 아직도 제가 꿈꾸는 혁신적인 프로젝트를 맡지 못해 아쉬움이 크죠. 프랑스는 전통과 역사를 중시하다 보니 새로운 시도에 보수적이고 제 아이디어들은 항상 너무 실험적이다, 예산이 부족하다라는 이유로 거절되곤 했거든요. 지난달 우리 사무소가 국제건축포럼에 참가하게 되었는데 한국의 송도와 스마트시티 프로젝트에 관한 발표가 있을 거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솔직히 처음엔 그다지 기대하지 않았어요. 유럽에서는 아시아 국가들의 발전이 모두 외형적이고 실속 없는 것이라는 편견이 있거든요. 포럼 참가자 명단을 보니 한국의 김데이빗 건축가가 참석한다고 했는데 그는 최근 몇 년간 국제 건축상을 휩쓸고 있는 인물이었죠. 그의 작품들은 환경 친화적이면서도 기술적으로 매우 진보적이라 저도 몰래 팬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번 기회에 그를 직접 만나볼 수 있다는 생각에 설레기 시작했죠. 포럼이 열리는 서울로 출발하기 전날 저희 아버지께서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전화를 하셨어요. 아들아, 한국은 북한과 전쟁 중인 나라 아니냐? 위험하지 않겠니? 거기는 아직 발전 중인 나라라 숙소나 식당 시설이 열악할 텐데 괜찮겠니? 이런 질문들을 쏟아내셨죠. 사실 저도 한국에 대해 정확히 알지 못했기에 약간의 불안함이 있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저는 충격의 연속이었습니다. 먼저 공항 자체가 마치 미래에서 온 건물 같았어요. 프랑스의 샤를 드골 공항은 노후화된 시설로 악명 높은데 인천공항은 깔끔하고 효율적인 설계, 첨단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었죠. 공항에서 서울까지 가는 길에 본 도시 경관은 더욱 놀라웠습니다. 초고층 빌딩들이 환경과 조화를 이루며 서 있고 도시 곳곳에 공원과 녹지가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있었어요. 호텔에 체크인하고 나서 저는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객실의 모든 설비가 스마트폰으로 제어되고 샤워실의 유리창이 터치 한 번으로 불투명하게 변하는 기술까지. 프랑스에서는 고급 호텔에서도 보기 힘든 기능들이었죠. 심지어 화장실 변기도 자동으로 온도를 조절하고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서 유럽의 화장실은 원시적이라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둘째 날 저는 송도 국제도시를 방문했습니다. 이곳은 바다를 메워 15년 만에 건설한 도시라고 했는데 프랑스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속도였죠. 파리의 라데팡스 지구 개발은 50년 넘게 진행 중인데 말이죠. 송도의 모든 건물은 친환경 인증을 받았고 도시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IoT 시스템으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쓰레기가 지하 파이프를 통해 자동으로 수거되고 빗물이 재활용되는 시스템은 제가 오랫동안 꿈꿔왔던 것들이었어요. 셋째 날 김데이빗 건축가를 만났을 때 그는 제게 한국의 또 다른 혁신 사례들을 들려주었습니다. 우리나라는 50년 전만 해도 전쟁으로 폐허가 된 나라였어요. 그러나 지금은 세계에서 가장 빠른 인터넷과 가장 효율적인 대중교통 시스템을 갖추게 되었죠. 이것은 단순한 경제적 성공이 아니라 사회 전체가 혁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문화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의 말을 들으며 저는 깊은 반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프랑스는 자신의 역사와 전통에 너무 안주한 나머지 진정한 혁신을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이죠. 포럼 마지막 날 김데이빗 건축가는 제게 놀라운 제안을 했습니다. 그의 다음 프로젝트에 공동 설계자로 참여해달라는 것이었죠. 그것은 바다 위에 떠있는 친환경 부유식 도시 프로젝트였습니다. 프랑스였다면 비현실적이다라며 즉시 거절됐을 구상이었지만 한국에서는 이미 예산이 확보되고 실제 추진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이 경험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귀국 후 저는 사무소 동료들에게 한국에서 본 혁신적인 기술과 접근법을 열정적으로 설명했지만 대부분은 그건 한국이니까 가능한 거야. 우리는 다른 문화야라며 무시했습니다. 결국 저는 파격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20년간 일해온 파리의 안정된 직장을 버리고 김데이빗 건축가의 초청을 받아들여 서울로 이주하기로 한 것입니다. 지금 저는 한국에서 꿈꿔왔던 혁신적인 프로젝트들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가끔 프랑스 친구들이 제게 묻습니다. 한국은 정말 그렇게 대단해? 유럽보다 나은 점이 뭐야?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프랑스가 과거의 영광에 취해 있는 동안 한국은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어. 그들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는 나라야. 한국으로 이주한 첫 달은 정신없이 지나갔습니다. 김데이빗 건축가의 사무실은 강남의 고층 빌딩 꼭대기에 위치해 있었는데 그곳에서 바라보는 서울의 스카이라인은 매일 아침 저를 압도했습니다. 특히 해질 무렵 강남의 고층 빌딩들이 반짝이는 모습은 마치 미래도시 영화의 한 장면 같았죠. 첫 프로젝트는 제주도에 건설될 자급자족형 생태 마을이었습니다. 이 마을은 에너지를 100% 재생 가능한 자원으로부터 얻고 물을 재활용하며 음식까지 자체 생산하는 원대한 계획이었습니다. 파리에서 이런 아이디어를 제안했을 때는 지나치게 이상적이라는 평가를 받았지만 여기서는 실현 가능한 프로젝트로 즉시 채택되었죠. 그러나 제가 정말 놀란 것은 프로젝트의 진행 속도였습니다. 프랑스에서는 건축 허가를 받는 데만 수개월이 걸리곤 했는데 김데이빗 건축가의 팀은 모든 서류를 디지털로 제출하고 일주일 만에 허가를 받았습니다. 심지어 설계 단계에서부터 AR 증강현실과 VR, 가상현실 기술을 활용해 프로젝트의 모든 측면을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수정할 수 있었죠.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제가 물었을 때 김데이빗 건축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효율적이 될 수밖에 없었어요. 50년 전만 해도 한국은 전쟁으로 폐허가 된 나라였으니까요. 빠르게 발전하지 않으면 생존할 수 없었습니다. 제주도 프로젝트가 순조롭게 진행되던 어느 날 갑작스러운 태풍 경보가 발령되었습니다. 태풍 마이삭이 제주도를 강타할 예정이었고 공사 현장은 큰 피해가 예상되었습니다. 프랑스였다면 공사가 몇 주, 심지어 몇 달간 중단되었을 테지만 김데이빗 팀의 대응은 달랐습니다. 태풍이 오기 전에 현장을 보호해야 합니다. 김데이빗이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위기가 아니라 기회예요. 저는 그의 말뜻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자연재해가 기회가 될 수 있을까요? 그날 밤 우리 팀은 긴급 회의를 소집했고 김데이빗은 흥미로운 제안을 했습니다. 태풍의 강한 바람 에너지를 포집할 수 있는 임시 풍력 발전 시스템을 설치하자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단 하루 만에요. 불가능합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그런 시스템을 설계하고 구축하려면 최소 몇 개월이 필요할 거예요. 그러나 김데이빗은 이미 태블릿을 꺼내 무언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은 한국의 한 스타트업이 개발한 접이식 풍력 터빈으로 긴급 상황에서 빠르게 설치할 수 있도록 설계된 제품이었습니다. 이미 30대가 서울에서 제주로 운송 중입니다. 내일 새벽에 도착할 거예요. 다음 날 새벽 우리는 제주도 현장에서 접이식 풍력 터빈을 설치했습니다. 놀랍게도 이 작업은 단 4시간 만에 완료되었고 태풍이 도착했을 때 우리는 그 에너지를 포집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태풍이 지나간 후 우리의 임시 풍력 발전 시스템은 무려 3MWh의 전력을 생산했습니다. 이 전력은 현장의 피해를 복구하는 데 사용되었고 덕분에 프로젝트는 일정을 맞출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한국인들의 위기 대응 능력과 혁신적 사고방식을 직접 경험한 첫 번째 순간이었습니다. 그들은 문제를 장애물로 보지 않고 새로운 해결책을 찾는 기회로 봤던 것이죠. 제주도 프로젝트가 완료된 후 저는 더 큰 도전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부산에 건설될 해상 부유식 도시의 첫 구역을 설계하는 일이었죠. 이 프로젝트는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사업이었고 성공하면 해수면 상승으로 위협받는 국가들에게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대규모 프로젝트에는 항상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우리가 설계한 첫 번째 부유식 플랫폼 모형이 테스트 과정에서 예상보다 높은 파도에 취약한 것으로 드러난 것이죠. 프랑스에서라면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새로운 모형을 제작하고 다시 테스트하는데 몇 개월이 걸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김데이빗의 팀은 다른 접근법을 취했습니다. 디지털 트윈을 사용합시다. 김 교수가 제안했습니다. 디지털 트윈은 물리적 객체나 시스템의 가상 복제본으로 실시간 데이터를 기반으로 시뮬레이션하고 예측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입니다. 한국의 KAIST와 서울대 연구팀이 개발한 해양 구조물용 디지털 트윈 시스템은 세계에서 가장 정교한 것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우리는 부산해양연구소의 슈퍼컴퓨터를 활용해 수천 가지 다른 설계 변형을 시뮬레이션했고 단 2주 만에 최적의 해결책을 찾아냈습니다. 새로운 설계는 기존 모형보다 파도 저항력이 62% 향상되었고 무게는 30% 감소했습니다. 이 경험은 제게 한국의 디지털 기술 역량이 얼마나 뛰어난지 직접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기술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혁신적인 방법으로 활용하고 있었죠. 일에 몰두하다 보니 한국 생활에 점차 적응해가고 있었지만 때로는 문화적 차이로 인한 충격도 경험했습니다. 그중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빨리빨리 문화였습니다. 어느 날 저는 사무실 근처 카페에서 아메리카노를 주문했습니다. 파리의 카페에서는 커피 한 잔을 받기까지 보통 10분 정도 기다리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이 카페에서는 제가 모바일 앱으로 주문을 완료하자마자 제 이름이 호출되었고 커피가 이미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빠를 수 있죠? 제가 놀라서 물었습니다. 바리스타는 웃으며 설명했습니다. AI가 고객의 도착 시간을 예측해서 미리 준비해요. 선생님이 카페에 들어오시기 10초 전에 커피 추출을 시작했답니다. 이런 효율성은 일상의 모든 면에서 느껴졌습니다. 식당에서 주문하면 음식이 믿을 수 없이 빠르게 나왔고 온라인으로 물건을 구매하면 몇 시간 내에 배달되었습니다. 심지어 공공서비스도 마찬가지였죠. 주민등록증을 신청했을 때 단 30분 만에 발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이런 빠른 속도가 제게 스트레스를 주기도 했습니다. 파리에서의 여유로운 생활 방식에 익숙했던 저에게 한국의 끊임없이 움직이는 에너지는 때로 버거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빨리빨리 문화가 한국의 급속한 발전을 가능하게 한 원동력이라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기다림을 낭비로 여겼고 항상 더 효율적인 방법을 찾고 있었죠. 부산의 부유식 도시 프로젝트가 한창 진행 중이던 어느 날 저는 전혀 예상치 못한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김데이빗 건축가가 저를 그의 고향인 안동으로 초대한 것이죠. 왜 안동으로 가는 거죠? 저는 궁금했습니다. 안동은 한국의 전통 문화가 잘 보존된 도시로 알려져 있었지만 첨단 건축과는 거리가 멀어 보였습니다. 진정한 혁신의 원천을 보여드리고 싶어서요.
김데이빗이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안동에 도착한 우리는 먼저 도산서원을 방문했습니다. 이곳은 조선시대의 유명한 학자 퇴계 이황이 설립한 전통 교육기관이었습니다. 고요한 자연 속에 자리 잡은 목조 건물들은 서울의 현대적인 건물들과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이 건물들이 500년 동안 지진과 태풍을 견뎌냈다는 것을 아세요? 김데이빗이 말했습니다. 현대 기술 없이 오직 자연과의 조화를 통해 지속 가능한 건축을 실현했죠. 그는 전통 한옥의 구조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기둥과 보를 결합하는 독특한 방식, 통풍과 단열을 동시에 해결하는 지혜, 그리고 지형과 자연환경을 최대한 활용하는 배치 방법까지. 우리의 현대 건축은 이런 전통적 지혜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수백 년 전의 해결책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하죠. 그 후 우리는 안동의 한 작은 마을로 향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평범한 시골 마을이었지만 가까이 가보니 각 가정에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고 마을 전체가 스마트 그리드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이곳은 스마트 전통 마을 프로젝트의 일부입니다. 김데이빗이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전통적인 생활 방식과 최첨단 기술을 결합했어요. 주민들은 여전히 전통적인 방식으로 농사를 짓지만 IoT 센서가 토양 상태와 작물 건강을 모니터링합니다. 한옥은 전통적인 외관을 유지하면서도 내부에는 최신 에너지 효율 시스템을 갖추고 있죠. 이 마을에서 저는 한국의 혁신이 단순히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전통과 현대를 조화롭게 융합하는 능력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과거를 부정하지 않고 오히려 과거의 지혜를 현대 기술로 확장하고 있었습니다. 안동 방문 후 저는 한국의 건축과 도시 설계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통찰을 부산 부유식 도시 프로젝트에 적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기존의 설계는 주로 기술적 효율성과 현대적 외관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는 전통적인 한국 마을의 공동체 구조와 자연과의 조화를 반영하는 새로운 접근법을 제안했습니다. 처음에 팀원들은 회의적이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미래 지향적이어야 합니다. 전통적인 요소를 넣으면 구식으로 보일 수 있어요. 한 동료가 우려했습니다. 하지만 김데이빗은 제 아이디어를 지지했습니다. 진정한 혁신은 과거의 지혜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새로운 방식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설계를 수정했습니다. 부유식 플랫폼의 배치는 전통 한국 마을의 구조를 따랐고 건물들은 현대적이면서도 한옥의 지붕선과 공간 구성의 원리를 반영했습니다. 또한 전통적인 마당 개념을 도입해 주민들이 자연스럽게 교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기술적인 면에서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최첨단 인공지능과 IoT 시스템을 도입하면서도 동시에 전통적인 지식을 활용했습니다. 예를 들어 파도 에너지를 활용하는 방식은 고대 한국의 수차 원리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이 통합적 접근법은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수정된 설계는 국제건축 커뮤니티로부터 극찬을 받았고 여러 국가에서 우리의 방법론을 배우기 위해 대표단을 파견했습니다. 부산 프로젝트가 첫 단계를 완료했을 때 예상치 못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프로젝트가 미국 내 건축상 후보로 지명된 것입니다. 이 상은 미국 건축계의 명망 있는 상이라 불리며 저에게는 꿈과도 같은 존재였습니다. 시상식 날 저는 김데이빗과 함께 시카고로 날아갔습니다. 객석에 앉아 심사위원회 발표를 듣는 동안 저는 프랑스를 떠나 한국에서 새로운 시작을 한 지난 2년을 돌아보았습니다. 올해의 건축상은 전통과 혁신의 완벽한 조화를 이룬 부산 부유식 도시 프로젝트를 설계한 김데이빗과 피에르 뒤부아에게 수여됩니다. 저는 무대 위로 올라가면서 이것이 단순히 제 개인의 성취가 아니라 한국의 혁신 정신과 프랑스의 미학적 전통이 만나 이룬 결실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수상 연설에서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건축이란 단순히 건물을 짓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향한 비전을 실현하는 것임을 배웠습니다. 한국인들은 불가능해 보이는 것에 도전하고 위기를 기회로 바꾸며 전통의 지혜를 존중하면서도 끊임없이 혁신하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건축상 수상 후 저는 예상치 못한 제안을 받았습니다. 파리 시장이 직접 연락해 센 강의 부유식 친환경 구역을 개발하는 프로젝트의 총책임자가 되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피에르, 당신이 한국에서 배운 혁신적 접근법을 파리에 도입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변화가 필요합니다. 이 제안은 저를 고민에 빠뜨렸습니다. 파리로 돌아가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귀환이지만 또 다른 의미에서는 새로운 도전이었습니다. 과연 한국에서 배운 것들을 프랑스의 보수적인 환경에서 실현할 수 있을까요? 김데이빗은 제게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진정한 혁신가는 환경을 탓하지 않고 환경을 바꿉니다. 이제 파리에 한국의 정신을 전파할 때입니다. 고민 끝에 저는 제안을 수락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조건이 있었습니다. 프로젝트 팀의 절반은 한국 전문가들로 구성하고 싶다는 것이었죠. 파리시는 기꺼이 이 조건을 받아들였습니다. 오늘날 센 강의 부유식 생태구역 에코센은 유럽에서 가장 혁신적인 도시개발 프로젝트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곳은 100% 재생에너지로 운영되며 수직 농장, 수중 정원, 그리고 첨단 스마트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프로젝트가 프랑스의 도시계획 접근법에 혁명을 일으켰다는 점입니다. 이제 프랑스의 다른 도시들도 한국식 혁신 모델을 도입하기 시작했고 한국-프랑스 건축협력 프로그램이 설립되었습니다. 가끔 저는 여전히 한국에서의 첫날을 생각합니다. 얼마나 많은 선입견과 편견을 가지고 있었는지, 그리고 그것들이 얼마나 빠르게 무너졌는지를. 세계는 아직도 아시아를 모방하는 문화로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 경험은 전혀 다른 현실을 보여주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서구의 아이디어를 차용하는 것이 아니라 세계를 위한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오늘날 저는 파리와 서울을 오가며 살고 있습니다. 두 곳 모두가 제 집이 되었으니까요. 그리고 제 딸은 이중 언어를 사용하며 자라고 있습니다. 그녀가 프랑스어로 안녕하세요 라고 말할 때마다 저는 문화의 장벽이 얼마나 허구적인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최근 제 모교인 파리 건축학교에서 강연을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학생들 앞에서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래의 건축가로서 여러분은 선입견을 버리고 세상을 바라볼 용기가 필요합니다. 오늘날 혁신은 더 이상 서쪽에서 동쪽으로 흐르지 않습니다. 그것은 모든 방향으로 흐르고 있으며 한국과 같은 나라들은 이미 미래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할 일은 그것을 인정하고 배우고 협력하는 것입니다. 강연 후 한 학생이 다가와 물었습니다. 교수님, 한국이 정말 그렇게 대단한가요? 아니면 단지 신화일 뿐인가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스마트폰을 꺼내 부산 부유식 도시의 실시간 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학생의 눈이 커졌습니다. 이건 신화가 아닙니다. 이건 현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배울 의지만 있다면 이것은 우리 모두의 미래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한국에서의 여정을 시작한 지 5년이 지났습니다. 이 기간 동안 저는 단순한 건축가에서 두 문화를 잇는 다리가 되었습니다. 제 사무실은 이제 서울과 파리 양쪽에 있으며 40명의 국제적인 팀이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최신 프로젝트는 아마존 열대우림에 지속 가능한 연구기지를 건설하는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한국의 기술 혁신과 프랑스의 생태학적 전문성, 그리고 현지 원주민들의 전통 지식을 결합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한국에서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입니다. 진정한 혁신은 하나의 관점이나 문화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다양한 지식과 전통이 서로 만나 새로운 가능성을 창조할 때 탄생합니다. 오늘날 많은 서구인들이 여전히 아시아를 따라잡고 있는 지역으로 봅니다. 그러나 제 경험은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한국은 이미 많은 영역에서 세계를 선도하고 있으며 그들의 혁신 정신은 우리 모두가 배워야 할 교훈입니다. 어쩌면 진정한 혁신의 비밀은 겸손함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다른 문화와 전통에서 배울 수 있는 열린 마음, 그리고 불가능해 보이는 것에 도전할 용기. 한국인들이 보여준 것처럼 말이죠. 제 여정은 계속됩니다. 그리고 저는 매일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오늘 나는 무엇을 배웠는가? 그리고 내일은 무엇을 창조할 것인가? 이것이 한국이 제게 가르쳐준 마음가짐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세계가 한국으로부터 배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교훈일지도 모릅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